왜 이거 앉아서 먹을 거야? 그래. <laughs> 앉아서 먹자, 우리 보라. 엄마 이게 펴줄게. 이렇게 해서 먹자. 그래, 그래. 이게 뭐야? 이게 뭔 줄 알고 이게 먹을 건데? 이게 뭔 줄 알고? 얼른 줘요? 얼른 줘요? 알겠어. 자, 뚜껑을 빼고. 아, 안 돼.
오.
어떡해. 어떡해. 어떡하지? 핥아 먹을 수가 없잖아, 저기는. 너가 핥아 먹을 수 없는 곳 아니야?
애들이 핥아 먹겠지.
그렇겠지? 알겠어, 줄게. 입 안에다가 줘야겠다. <laughs>
뭐 입맛 다시는데?
소리! 그 붕어야, 뭐야? 자. 어쩜 약 먹는 것도 이렇게 귀엽니? 한 번 더. 지금 점점 짜놓고 있거든. 어때? 어? 다 먹었네. 다 먹었네. 그래. 여기 묻은 거 어떡해? 좀 먹을까, 이것도? 묻은 거 이거 좀 먹자. 5mm 먹여야 된다 했으니까 이것도 먹여야 돼. 엄마 줄게. 어떡해, 이거 누가 먹어주겠다, 그치? 됐다, 이 정도면, 그치? 다 먹인 것 같아. 엄마 미안해.
괜찮다.
이쁜 털 다 베렸다잉. 자, 다 먹었어요. 품속에 들어갔네. 품속에 들어갔어. 응? 잘했어. 손이 찐득찐득해졌어.
끝! 뭐해?
고슴도치야?
담요 있어서 좋은 거 좋아하나 봐.